자, 이번 클립에서는 데이터를 시각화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데이터 분석을 하다 보면 탐색적 데이터 분석, 영어로는 EDA라는 말을 많이 듣게 되는데요. 탐색적 데이터 분석이란 데이터의 summary 자료 혹은 시각화 자료를 통해서 데이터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판단하고 이를 통해서 이상값을 판단하거나 아니면 새로운 파생 변수를 생성하는 등 데이터에서 인사이트를 도출하는 방법을 말합니다. 자, 대부분의 경우 EDA, 이 탐색적 데이터 분석을 진행한다고 하면은 시각화를 통해서 데이터의 분포나 특징을 이제 파악하는 것을 의미하게 됩니다. 자, R에서는요, 데이터 시각화 도구로 주로 ggplot이라는 라이브러리를 사용을 하게 됩니다. 이 ggplot의 기본 구조를 살펴보시면 가장 먼저 데이터가 나오고 그 다음에 체인 함수를 사용을 한 다음에 이후 ggplot이라는 함수가 등장을 하게 됩니다. 이 ggplot 함수에서는 가장 기본적으로 X축에는 무엇이 들어갈 건지, 그 다음에 Y축에는 무엇이 들어갈 건지가 이제 선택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으로는 이렇게 target plot이 등장을 하게 되는데, 여기서 이 ggplot들을 연결할 때는 그냥 체인 함수를 사용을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플러스 기호로 연결한다라는 것을 잠깐 짚고 넘어가도록 하고요. 자, 이 target plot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산점도를 그리고 싶으면은 해당 자리에다가 geom_scatter 함수를, 제가 이제 선 그래프를 그리고 싶다라고 한다면 geom_line 함수를, 그 다음에 뭐 나는 막대 그래프를 그리고 싶어 한다면 geom_bar 함수를 사용을 하게 됩니다. 이제 해당 plot들은 어떠한 것들이 존재하는지 이거는 이제 뒤에서 살펴보도록 하고요. 마지막으로 이렇게 labs라는 함수를 통해서 plot의 제목이나 아니면 X축과 Y축 등의 이름을 갖게 되는 것이 이 ggplot의 기본 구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강의에서는 뭔가 그래프를 조금 더 아름답게 혹은 이제 뭐 보고용으로 이제 이쁘게 작성하는 방법들을 알려드리는 것 대신에 이제 각각의 그래프들을 그리기 위해서는 어떤 형태의 코드가 가장 기본이 되는지, 그리고 인풋으로 들어가는 데이터는 어떤 데이터를 입력해 줘야 되는지 이렇게 최대한 형식과 기능에만 포커스를 맞춰서 강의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로는 산점도입니다. 이 산점도란 X축과 Y축 두 개의 변수 간의 관계를 파악할 때 주로 사용을 하게 되는데요. 이 산점도를 그리는 방법은 데이터, 그 다음에 체인 함수를 작성하시고 그 다음에 ggplot을 여신 다음에 aes라는 함수 안에다가 X축과 Y축에 어떤 변수가 들어갈 것인지 이렇게 할당을 하고 마지막으로 geom_point를 추가를 해주시면은 산점도를 그릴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오른쪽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index underbar df라는 데이터가 코스닥의 종가와 그 다음에 나스닥의 종가 이렇게 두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다 라고 했었을 때 다음과 같이 아래 코드를 통해서 산점도를 그리시게 되면은 이런 표가 그래프가 보이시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됩니다. 다음으로 이제 선 그래프입니다. 마찬가지로 데이터부터 ggplot까지는 앞에 산점도와 동일하고요. 그 뒤에다가 geom_line이라는 함수만 이제 사용을 하시면은 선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우측과 같이 이 plot_df라는 변수 안에 그 날짜가 포함되어 있고 그 다음에 코스피 200의 종가, 그 다음에 일본 니케이 지수 225 지수가 있다라고 했을 때 다음과 같이 이제 나는 코스피 200의 종가에 선 그래프를 그려보고 싶어 라고 하신다면 이 AES라는 함수 안에다가 x축은 date를, 그 다음에 y축은 코스피 200의 종가를 의미하고 그 뒤에다가 geom_line이라는 함수를 통해서 이렇게 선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코스피 200의 그 선 그래프를 그림과 동시에 니케이 지수도 같은 plot에 그리고 싶으면은 일단 어떻게 하면 될까요? 여기다가 geom line을 뭔가 하나 더 붙이면은 가능할 것 같지만 실제로는 아예 입력 데이터 자체를 이제 변경을 시켜서 넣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때 입력 데이터의 형태를 바꾼다 라는 때 사용되는 함수가 바로 melt라는 함수입니다. 그래서 여기 자료를 보시면 단일 그래프에 여러 개의 line plot을 그리고 싶다면 이 데이터를 long format으로 변경해야 된다 라고 이제 작성이 되어 있는데 여기서 long format과 wide format의 데이터에 대해서 잠깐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wide format이란 이렇게 가로로 길게 뻗어 있는 형식의 데이터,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껏 사용했던 각각의 변수들이 column으로서 존재하고 그 다음에 각각의 행에는 데이터 샘플이 들어가 있는 그동안 저희가 많이 봐왔던 데이터의 형태를 이제 wide format이다 라고 칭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long format이다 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특정 열을 기준으로 이 wide format에 존재했었던 그 각각의 column들, 각각의 모든 변수들을 하나의 변수에 그냥 합쳐 놓아서 뭉뚱그려 놓아서 세로로 길게 늘어뜨려 놓은 형태의 데이터를 이제 long format의 데이터다 라고 이제 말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아래 함수 설명을 잠깐 보시면 이 melt라는 함수가 이 wide format에서 long format으로 변경을 해주는 함수인데요. 사용법은 어떻게 되냐면 데이터를 먼저 입력을 하고 그 다음에 id.vars라는 변수에다가 기준열을 작성하게 된다면 데이터의 기준열을 기준으로 long format으로 데이터를 변경하라 라는 의미를 갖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변경된 long format 데이터 형태를 잠깐 살펴보시게 된다면 이 데이트를 기준으로 variable이라는 column 아래 이 wide format의 변수였던 코스피와 니케이 변수가 순차적으로 이렇게 행으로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value라는 column 아래 그 기존의 코스피 종가와 니케이 종가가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처럼 wide format의 변수 값을 하나의 variable에 모두 몰아 넣어서 세로로 길게 늘어뜨린 형태를 이제 long format의 데이터다라고 칭하게 되고요.
하나의 그래프 안에 여러 개의 선을 그리고 싶을 때는 반드시 앞에서 보셨던 것처럼 이렇게 long format의 데이터를 인풋으로 넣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인풋 데이터의 형태를 변경을 했다면 앞에서 단일 선 그래프를 그렸던 것과 동일하게 그냥 ggplot에다가 x축 인자, 그 다음에 y축 인자를 넣어주시게 되고 그 이후에 이제 geomline이라는 함수를 그냥 동일하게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보시면 이제 long format의 형태의 데이터인 이제 melted underbar df에다가 ggplot으로 x인자는 date를, 그 다음에 y인자는 각 변수들의 종가가 기록되어 있는 이 value를 입력을 하고 geom line을 이제 입력을 해주시면은 다음과 같이 코스피와 니케이 주가가 이제 plotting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코드에서 보시면 이제 이 geom line이라는 함수에서 이 AES color equal variable이라는 이제 코드가 들어가 있는데 이것에 대한 의미는 뭐냐면 이 melted underbar df에서 variable 각각에 따라서 그래프의 색을 달리 주겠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따라서 코스피와 니케이 지수가 좀 다른 색깔로 plotting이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다음으로는 이제 막대 그래프인 geom underbar bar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막대형은 보통 이제 X축의 인자만을 할당을 해주고 geom bar를 입력을 해주면 이제 그릴 수가 있게 되는데요. 이제 막대 그래프의 경우는 보통 각각의 카테고리마다 빈도수를 측정할 때 사용하기 때문에 이제 Y축을 따로 지정하지 않아도 되는 데이터의 형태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른쪽 데이터에 보시는 것처럼 섹터들과 이렇게 섹터들의 이름과 ETF들의 이름이 존재한다 라고 했었을 때 이 해당 데이터를 기준으로 이 섹터를 기준으로 막대 그래프를 그리고 싶다 라고 하신다면 아래 왼쪽의 코드와 같이 이 AES X축에다가 섹터 값을 집어넣고 그 다음에 geom bar 코드를 추가를 해주시면 이제 오른쪽에 보이시는 것처럼 막대 그래프가 생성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 sector underbar ETF 데이터에서는 각각의 섹터들의 빈도수를 이제 따로 저희가 명시를 하지 않았음에도 이 바 그래프가 알아서 각각의 해당 섹터에 해당하는 그 행의 개수를 측정을 해서 바 그래프를 그려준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막대 그래프와 동일하게 카테고리별로 빈도수를 보여주는 이 pie chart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Pie chart의 경우는 ggplot에서 먼저 bar plot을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이 code polar라는 함수를 통해서 추가를 해서 그릴 수가 있게 되는데요. 여기서 앞에서의 bar plot과는 인풋 데이터 형태가 그리고 적용하는 함수 인자까지 조금씩 달라지게 됩니다. 우측에 보시면은 이 plot underbar pie라는 데이터가 섹터별로 빈도수가 집계가 되어 있는 상황이다 라고 했을 때 pie chart를 그리고 싶다면 먼저 ggplot을 여시게 되고요. 여기에 AES라는 값에다가 X인자, Y인자, 그 다음에 fill 인자를 채워주게 되는데 여기서 pie chart를 그리고 싶을 때는 이 X인자는 생략을 해도 무방하고요. 그 다음에 Y인자에는 빈도수를 의미하는 column명을, 그 다음에 fill 인자 값에는 범주형을 나타내는 column을 작성을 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이제 이 geom var을 붙이게 되는데 여기서 stat은 이 identity라는 값을 입력을 해주고요. 가장 마지막에 code polar라는 함수에다가 text y를 입력하게 되시면은 다음과 같이 pie chart를 그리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각각이 어떤 것을 의미하는지 여기 예를 들어서 code polar에다가 뭐 y를 말고 x 같은 것을 뭐 넣어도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한다면은 이 원하는 일반적으로 저희가 생각하는 pie chart가 아닌 그 다른 형태의 pie chart가 그려지기 때문에 따라서 지금 여기 제가 강의 자료에다가 넣어드린 이 pie chart 형태를 그리고 싶다 라고 한다면 다음과 같은 형태가 가장 기본적인 형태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히스토그램인데요. 해당 함수의 경우 ggplot 안에는 x인자를 입력해 주시고 그 다음에 geom_histogram 함수를 붙이시면 간단하게 작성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측과 같이 ELSDF가 존재를 하고 카테고리마다 수익률이 존재한다 라고 했을 때 원금 비보장 종목형의 상품들의 수익률의 히스토그램은 이제 다음과 같이 그릴 수가 있게 됩니다. 전체 ELSDF에서 이제 필터를 사용을 해서 카테고리가 원금 비보장 종목형인 행만 우선 추출을 하게 되고요. 그 이후에 ggplot, 그 다음에 AES 저희가 수익률을 히스토그램을 그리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이 ggplot 안에다가는 profit을, 그 이후에는 geom histogram을 이제 추가를 해주시면은 다음과 같이 히스토그램 plot이 출력이 되게 됩니다. 이제 해당 장표 같은 경우에서는 이 ggplot2에서 이제 알아두면 좋은 함수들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아래 링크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R을 통해서 특정 plot을 작성하거나 아니면은 보다 디테일한 설정을 진행하고 싶을 때 참고하면 이제 좋은 사이트 링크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클립에서는 ggplot2를 통해서 여러 그래프를 그리는 과정에 대해서 살펴보았고요. 이상으로 이번 클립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